전하지 못했던 그 말 너에게 닿기를, 서로가 애탔던 그 맘 이제는 닿기를, 비록 멀리 있지만 한 걸음 더 닿기를, 널 원하고 원했던 내 맘 너에게 닿기를.
오늘 저희는 서가대 일입니다.
약 3분간 작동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곧 레드카펫을 하러 가는데 오늘의 컨셉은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부터 서울가요대상 행사에 앞서 관객 대피 훈련을 실시하겠습니다.
신부입니다. 고정 언니!
사이렌 경정대의 경보 소리가 약 3분간 작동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하트? 아니, 좋아하는 거 알아. <laughs>
다시 한번 알려 잠시 후부터.
최근에 본 영화요? 보헤미안 랩소디. 에오. 에오. 오늘 좀 괜찮은데? 그 말이 얼마나 그 하루의 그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오.
나코야.
나코예요.
아니지, 은비 언니지.
유리지. <laughs> 와, 무서워, 무서워.
나코야.
<laughs> 예나 언니.
여행.
여행.
빠지세요.
야, 구구즈.
여행, 여행, 여행.
구구즈 영원하자.
구구즈 영원하자.
구구즈 영원하자.
놀이공원.
영원.
야, 빠져, 빠져.
구구즈 탈퇴.
탈퇴, 탈퇴.
구구즈
영원하자. 안 돼요, 안 갈래요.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갈게요.
구구즈 영원하자.
구구즈 영원하자.
민주. 민주가
예나.
아니야. 항상 예쁘니까 이렇게 아, 민주야 예뻐 예뻐 이렇게.
돼지고기. 돼지는 껍데기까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오늘 좀 괜찮네? <laughs> 아, 진짜요? 대박. 우와. 지금 아이즈원의 심리는 다 이렇게 하나입니다. 하나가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
아침밥. <laughs> 아침밥 좋아해. <laughs> 에 식사 시간. <laughs>
네. 안경. 왜냐면 조유리 안경이라고 혹시 아세요? 그 팬분들이 제가 안경 쓰는 걸 진짜 좋아하셔가지고, 사실 전 렌즈 쓰는 걸 좋아하는데 뭐 팬분들이 안경을 좋아하신다면요 안경을 껴드려야죠. 이채연, 강혜원, 최예나. 일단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채연 언니는 요리 잘하니까 무인도에 가서 요리 좀 해달라고 하고, 예나 언니는 재밌으니까 같이 뭐 놀고, 그리고 혜원 언니는 이런 거 많이 보니까 뭔가 배 잘 만들 것 같아요.
걸 크러쉬. 저 오늘 약간 의상 컨셉이 약간 걸 크러쉬 같은데 어떠세요?
전혀 아닌 것 같아요.
후드티.
근데 오늘 왜 맨투 입고 왔니?
<laughs> 반박 불가지만 저는 원래 후드티를 좋아합니다.
이야말로 조율이지?
근데 이제 조율이지 다 달라요.
맞아요. 머리 스타일 다 달랐어.
저 맞아.
기자님들 힘들어하실까봐 저희가 염색 다 다르게.
하실까봐. 저 그래서 머리 염색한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조유리즈입니다.
기자님들도.
조유리즈의 뭘 담당하고 계시나요?
제가 조유리즈의 리더고요.
왜 네가 리더인데?
야, 네가 왜 리더?
그러니까 조유리즈죠.
내가 언니인데 내가 리더지.
안녕하세요.
언니라도 리더를 잘하는 사람이 리더죠.
제가 조유리즈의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리더입니다. 제가 리더입니다.
야야야.
그럼 제가 할게요. 제가 조율이즈 리더입니다.
스카이캐슬처럼. 아, 그건 이렇게 해야지.
하나.
전적으로 맡기시겠습니까? 너무 추웠어. 우와, 너무 추웠어.
이거 봐요. 저를 하얀 날 너무 좋아해.
구구즈! 구구즈!
야야, 구구즈 끼려고 하지 마.
구구즈가 유진이랑 언니랑 친구예요, 이제?
네.
나도 구구즈 하면 친구 누구예요?
네. 구구즈!
나도 구구즈 할래.
영원하자! 구구즈 막내 어디 있어? 구구즈 막내?
언니.
구구즈!
막내가 있어, 심지어?
막내 왔어.
구구즈 맏언니입니다.
구구즈 막내.
구구즈 맏언니.
아, 야야, 빠져.
끼려고 그러네.
맏언니야.
구구즈!
구구즈는 나까지 하자.
영원하자. 왜 안 해요?
그래.
막내 왜 안 해요?
죄송합니다.
구구즈!
<laughs> 막내 귀여워.
아유, 어유 귀여워라.
제가 아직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우, 귀여워.
화이팅! 우리 위즈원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순간 이 마음 잊지 않고 올해에도 더 열심히 하는 아이즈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즈원이 이렇게 성야대에서 처음에 나왔는데 정말 신인상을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응원 항상 해주시는 위즈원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항상 응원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 많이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